이제는 전동 킥보드로 불리는 개인형 이동장치를 탈 때 면허증이 있어야 하고 안전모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안전 규정이 강화되면서 벌금도 올랐는데 단속 첫날에도 지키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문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산의 한 대학가입니다. 개정 도로교통법 시행에 맞춰 공유형 전동킥보드에 안전모가 비치됐습니다. 하지만 안전모를 쓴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동승하면 안 되는데도 여전히 둘이 타는 모습도 포착됩니다.
오늘부터는 둘이 타면 벌금을 내야 돼요.
아, 진짜요? 얼마요?
4만 원인가?
진짜요? 몰랐는데.
네, 헬멧도.
아, 헬멧 근데 없는데 어떡해요? 그냥 자기 걸로?
전동킥보드는 인도에서는 달릴 수 없고 자전거도로나 도로를 이용해야 하는데 지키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애매한, 좀 위험한 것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인도에서 타면은 뭐 같이 걷는 사람들도 위험하니까 애매한 것 같아요.
이런 가운데서도 안전 규정을 잘 지키는 시민들도 가끔씩 목격됩니다.
물든지 안 물든지 그건 내 생명이잖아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나하고 관계가 없죠.
안전규정 강화에 따라 전동킥보드를 무면허로 운전하거나 음주운전을 하면 10만 원, 음주 측정을 거부할 땐 13만 원의 범칙금을 부과합니다. 2명 이상 탑승하거나 안전모를 쓰지 않을 경우 교통법규를 어길 때도 벌금을 물립니다. 또한 만 16세 이상만 취득할 수 있는 원동기 이상 면허증이 있어야 탈 수 있습니다. 면허가 없는 청소년이나 어린이가 이용하다 적발되면 부모나 보호자가 대신 벌금을 내야 합니다. 경찰은 첫날부터 대대적인 단속과 벌금 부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계도와 홍보 활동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